이 약속한 대로 오늘 국토순례를 출발합니다. 제가 생, 어, 약속한 것보다 일주일이 늦어진 것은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을 너무 빨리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 예상보다 조금 일찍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게 있고, 어, 또 두 번째로는 저의 개인적인 정리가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일주일 늦은, 약속보다 일주일 늦은 국토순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토순례를 하게 되는 첫째의 이유는, 에, 나라가 아픕니다. 주역에 보면은 악인이 설치는, 어, 험한 세상에는 군자들이 은둔을 하고, 그 고사에도 나오듯이 고사리와 산나물을 캐먹으면서 물 한 모금으로, 어, 산속에서 견디낸다 하는 그런 시절입니다. 왜 지금 어려운 시절인가를 알 수 있냐고 하면은 언론에 보면은 이런 말들이 많이 있어요. 그 인선에 사람을 뽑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쉽게 말하면은 군자들이, 어, 벼슬에 나갈 그런 꿈을 버리고 산속에서 자기들의 일신을, 어, 보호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언론에서도 많이, 어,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픔에 저도 동참하는 입장에서 고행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지난해에는 그 이집트라든가 터키 그리고 유럽 등에 여행을 하고 또 도교적인 그게 표현이 돼 있다 하는 중국의 장가계 등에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 그 나라의 개성이 충분히 잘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보았고, 또 그 나라마다 그 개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속에서도, 어, 그 나름의 한국적인 개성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조금 나라를 어, 좀 더 사랑하자는 그런 저의 조그만한 어, 생각들이 보태져서 어, 그 국토의 구석구석을 한번 몸으로 느껴보자 하는 그런 저의 어떤 그 인생살이의 어떤 마지막 어, 그 즐거움이랄까, 어, 이런 거를 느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어, 제가 그 훌륭해서라기보다 나라가 아프고 나라가 아프고 또 지금 현재로 어, 제가 느낄 적에는 어, 제가 느낄 적에는 어, 뭐라 그러겠습니까? 제가 느낄 적에는 그 굉장히 어려운 시기다. 그래서 저도 조금 공부를 한 사람으로서 의병으로서 이 국토를 이 나라에 사랑하는 의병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입장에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의 유튜브가 조금은 미숙하지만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해 주시고 또 음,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저 나름으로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영광스러움을 어, 저 나름으로 자축하는 의미로 이 국토순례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덧붙여 말씀드리면은 어, 여러분의 어, 미숙한 저에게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첫 출발점이 어디냐 하면은 그 구리 포천 고속도로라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거기에 신북 아이씨라는 그 아이씨 바로 밑에 있는 굴다리입니다. 요 위에가 고속도로인데 그 고속도로 위에 여기에 바로 신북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 요금 내는 곳이 있는 바로 그 밑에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국토, 국토순례를 어, 즐겁게 어, 만끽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 그런 지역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어, 말씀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 저도 거기에 저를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의 그 궁금증이라든가 욕구를 조금 어, 해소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런 여행은 어, 캠핑은 젊을 때 한 이후로 아주 오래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출발을 해보니까 출발을 하려고 하니까 미숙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어, 북두시민혁명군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스타트가 너무 아름답고 또 행복하고 또 여러분의 응원이 너무 참 음, 황송스러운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이번 여행을 하면서 어, 더욱 좀 더 어, 고행과 사색을 통해서 어, 여행이 끝난 뒤에 더 훌륭한 의병활동, 더 훌륭한 유튜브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예, 경기 옛길이라는 경흥길이라고 그래요. 여기 반월산성길 제오 길이라는 곳인데, 예, 여기서 지금 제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